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6절 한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제사장의 역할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역할이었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장의 위임식은 아주 성대하고 무게 있게 진행됐습니다. 본문에는 이 위임식에 사용된 숫양을 통해서 위임받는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의식을 비롯한 몇 가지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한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 모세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최고 위대한 모세도 위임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백성에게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는 과정에는 성대한 위임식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와 이 제사장을 비교해 볼 때 하나님께서 제사장직을 얼마나 더 중요하게 여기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이 중요한 것은 직분을 맡은 제사장들이 대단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백성을 대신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 그 사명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보다도 거룩함이었습니다. 위임식에는 속죄제로 숫송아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로 숫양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거룩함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위임식에는 속죄제로 숫송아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로 숫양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는 것 외에 또 다른 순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숫양을 한 마리 더 잡는 순서였습니다.
이 숫양이 바로 위임식 숫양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이 숫양을 드림으로써 이제 제사장으로서 완전하게 위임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숫양의 피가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숫양의 피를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른쪽 귓부리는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른쪽 엄지는 성직의 임무를 성결하게 수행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오른발 엄지는 부정한 곳에 출입을 삼가하고 성결한 삶에 힘써야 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에게는 전적인 헌신과 온전한 순종이 요구가 됐습니다. 전인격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일부분이 아닌 전적인 헌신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전적인 헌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제사장은 모든 면에서 다른 백성과 구별되어야 됐습니다. 음식 역시 다른 백성과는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다른 백성들은 농사를 짓거나 목축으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마는 제사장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만 전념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한 일은 할 수 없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만 전적으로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들의 몫으로 챙겨주셨습니다. 본문에도 위임식 숫양의 가슴 부분을 흔들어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흔들어 드린다고 해서 흔들 요자 요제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숫양의 가슴 부분을 요제로 드린 후에 넓적다리와 함께 제사장들이 먹게 하셨습니다. 이 음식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제사장들은 음식까지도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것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섬긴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평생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마시는 삶, 이것이 거룩한 사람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마십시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거룩한 성도로 구별하신 하나님께서 당연히 먹이실 것입니다. 제사장이 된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영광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엄청난 영적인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모든 부분에서 완전해야 되고 온전해야 됐습니다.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도 거룩함으로 옷을 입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책임지겠다. 거룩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에서 거룩함을 거듭거듭 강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사는 우리의 부정함을 회개합니다. 제사장들을 숫양의 피로 정결하게 하셨듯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택하신 이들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모든 생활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다짐하는 성도들에게 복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